어린 소년 정영훈이 잠든 어머니 옆에서 조용히 공부한다. 손에는 몽땅 연필이 쥐어져 있다.
가난했던 그 시절 나는 세상에 홀로 서 있는 줄만 알았습니다.
봉투 하나가 문틈 아래로 들어온다. 소년이 놀란 눈으로 봉투를 열자 장학회 장학금이라 적힌 서류와 손편지가 들어있다.
당신의 노력은 반드시 누군가의 미래가 될 거예요.
눈물이 고이지만 미소가 번진다.
그날의 봉투 하나가 내 인생을 바꿨습니다.
정 회장님이 장학금 신청 서류를 검토하고 있다.
이번에 재정사정으로 포기한 학생 명단입니다.
문득 자신의 어린 시절이 겹쳐 보인다. 한 젊은 학생 김민준이 장학금 탈락 통보를 받고 고개 숙인 채 학교 복도에 서 있다.
나도 저런 시절이 있었지. 누군가의 도움이 없었다면 오늘의 나는 없었을 거야.
캠퍼스 강당. 정 회장님이 직접 장학증서 수여식에 나타난다.
이번 학기 통큰장학재단의 새로운 장학생을 발표합니다. 김민준 학생.
민준이 놀라서 일어선다. 회장님이 직접 장학증서를 건넨다. 두 손을 맞잡는 순간 조명이 부드럽게 비친다.
이건 내가 받았던 첫 장학금입니다. 이제 그 기회를 김민준 학생에게 수여합니다. 어린 나에게 다가온 작은 기회 하나. 오늘 누군가의 내일이 되길 내가 그 기회를 전합니다.
민준이 교실에서 후배들을 가르치는 모습. 정 회장님은 창가에서 미소 지으며 지켜본다.
기회를 받은 자가 다시 기회를 나누는 세상. 그게 내가 바라는 세상입니다.